아주 오래전 TV 토크쇼에서 들었던 이야기 같은데요. 그때 출연했던 출연자 중 한 명이 남자들은 이상하게 운전하면서 길을 물어보지 않는다. 분명 처음 가보는 길이고 모르는 길인데, 그리고 또 분명 길을 잃은 것 같은데 절대 물어보지 않는다며 옆에서 길을 물어보라고 하면 가만히 있어, 저기로 가면 돼 하다가 결국 한참을 헤매고 그리고 엄청 싸웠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그럴 일이 적겠지만 그래도 옛날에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모르는 길을 갈 때 그곳에 사는 사람, 길을 아는 사람에게 물어보는 것이 가장 빠르게 도착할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이겠죠. 스스로를 과신하고 고집을 부려봤자 결국 본인만 손해일 것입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의 가야 할 길을 아시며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손 꼭 잡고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라며 9월 13일 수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나의 삶이 우리의 삶이 내 계획대로인 줄 알았으나 아버지가 인도하셨고, 나의 삶이 우리의 삶이 내 뜻인 줄 알았으나 아버지의 뜻이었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고 어떻게 무얼 해야 할지도 난 몰랐었지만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나의 걸음 인도한 이 오직 여호와시니 너 이제 염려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해. 나는 너의 하나님이니라.
나의 삶이 우리의 삶이 내 계획대로인 줄 알았으나 아버지가 인도하셨고, 나의 삶이 우리의 삶이 내 뜻인 줄 알았으나 아버지의 뜻이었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고 어떻게 무얼 해야 할지도 난 몰랐었지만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나의 걸음 인도한 분 오직 여호와시니 너 이제 염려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해. 나는 너의 하나님이니라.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나의 걸음 인도한 분 오직 여호와시니 너 이제 염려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해. 나는 너의 하나님이니라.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구하은의 잠언 16장 19절 부제로는 나의 삶이 우리의 삶이 였습니다. 이 곡은 잠언 16장 19절 말씀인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를 묵상하며 쓴 곡이라고 합니다. 두렵고 걱정되는 우리들의 미래와 인생길이지만 이미 계획하셔서 우리를 향한 이야기를 펼쳐나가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자는 고백과 결단을 담았다고 합니다. 나의 계획과 나의 뜻인 줄 알았으나 아버지가 인도하셨다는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며 앞으로의 삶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 잔치 공동체의 주께로 가까이입니다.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주님께로 가겠다는 고백이 담긴 그런 찬양곡인데요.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주님 나를 불러 온전하다 하시네. 아무 의미 없는 자녀라 하시네. 주님 내게 와서 사랑한다 하시네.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한다 하시네. 주께로 가까이 가까이 가네. 주께서 가까이 더 가까이 오시네. 주께로 가까이 가까이 가네. 주께서 가까이 더 가까이 오시네.
주님 나를 불러,
주님 나를 불러 온전하다 하시네. 아무 금이 없는
자녀라 하십니다.
자녀라 하시네. 주님 내게 와서
사랑한다고 하십니다.
사랑한다 하시네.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한다고 하세요.
함께한다 하시네. 주께로 가까이 가까이 가네. 주께서 가까이 더 가까이 오시네. 주께로 가까이 가까이 가네. 주께서 가까이 더 가까이
사랑 그 깊은 곳,
사랑 그 깊은 곳 참 마음과 믿음으로,
사랑 그 깊은 곳,
사랑 그 깊은 곳 참 마음과 믿음으로,
사랑 그 깊은 곳,
사랑 그 깊은 곳 참 마음과 믿음으로,
마지막으로 사랑 그 깊은 곳,
사랑 그 깊은 곳 참 마음과 믿음으로 나아가네.
나아가네. 박수!
주께로 가까이 가까이 가네. 주께서 가까이 더 가까이 오시네. 주께로 가까이 가까이 가네. 주께서 가까이 더 가까이 오시네. 주께로 가까이 가까이 가네. 주께서 가까이 더 가까이 오시네. 주께로 가까이 가까이 가네. 주께서 가까이 더 가까이 오시네.
네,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은 러빔의 그분을 봐요입니다. 이 곡은 삶 속에 드리워진 수많은 어려움들 속에서 결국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릴 때 주님의 능력으로 인해 넉넉히 이겨낼 수 있음을 고백하는 곡으로 지친 이 세대를 그리고 이 순간에도 많은 고민들로 인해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응원하고자 만든 곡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 곡은 러빔의 작사가 프로젝트로 만들어졌는데요. 작사를 많은 사람들에게 응모를 받아 그 중에 선정된 가사로 만든 곡이라고 합니다.
우리를 오늘도 지켜보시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안전한 하루, 그리고 다시 일어나 힘을 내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모두 평안하세요.
견디기 힘들 만큼 지치고 어려울 때 이해하려고 노력해봐도 잘 안 될 때 내 안에 상처들이 점점 더 커져갈 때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고민이 생길 때 어둡고 좁은 길을 나 혼자 걸어갈 때 그 길의 끝이 보이지 않아 지쳐갈 때 내 맘의 외로움이 점점 더 깊어질 때 아무에게도 기댈 수 없어 혼자라 느낄 때 두려워 말아요. 눈을 감아봐요. 그댈 지키는 분이 계셔. 그분을 봐요. 오늘도 숨을 쉬는 여린 그대 상처가 겁을 주어도 발을 걸어도 주저하지 내일도 그분께서 힘겨운 그대 맘에 눈을 맞추고 기다린 듯이 당신을 불러요. 다가올 일들을 걱정하지 마요. 언제나 그대 곁에 있는 오직 한 분, 그대를 위해서 그대를 살리려 목숨을 바쳐 사랑하신 그분을 봐요. 언젠가 해낼 거야. 모두 이겨낼 거야. 그 누구보다 소중한 그대 주님을 봐요.